여러분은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제가 주방을 잘 관리해야 부자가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주방은 바로 가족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옛 우리 선조들은 주방에 조왕신이 있어 복을 준다고 믿었고, 그만큼 대대손손 우리 가정의 운의 기운이 항상 깃든 공간이 바로 주방이죠. 하지만 주방은 음의 기운이 매우 강한 곳이기도 합니다. 음기라는 것은 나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양의 조화라는 말이 있듯이 음기와 양기를 적절히 잘 배치해준다면 오히려 금전운이 들어오고 집이 번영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어떤 물건을 놓는지에 따라 주방이 가진 음의 기운을 누르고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을 높여줄 수도 있고, 또 어떤 물건은 음의 기운에 음의 기운을 더해 재물운을 막아 돈줄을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주방에 놓게 되면 재물운을 높여주는 물건 세 가지와 재물운을 끊어버리기에 절대 놓지 말아야 할 물건 세 가지에 대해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꼭 끝까지 보시어 재물운을 얻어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첫 번째, 칼은 반드시 칼꽂이에 넣어 보관하세요. 혹시 주방에 있는 칼과 가위를 날이 보이게 보관하고 계신다면 이는 절대로 잘못된 행동입니다. 재물운이 싹 날아가게 되는데요. 주방 싱크대 밑 수납장을 보면 칼을 꽂아두는 구멍이 있죠. 왜 하필 불편하게 수납장 문을 열고 칼을 꽂아둘까요? 주방은 음기가 아주 강한 공간인데 풍수에서 칼은 차갑고 날카로우며 음의 기운이 많은 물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칼과 같이 뾰족한 것은 충돌을 의미하며 흉한 기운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주방에서 칼과 가위 등 날카로운 물건을 보관하실 때에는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 보관해야 함을 명심하세요. 칼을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납장 안쪽에 있는 칼꽂이에 보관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불편하다면 깔꽂이를 새로 구비하시어 날이 안 보이게 보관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 가정에 재물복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칼꽂이에 칼을 넣을 때는 물기를 완전히 말리신 후에 넣어 녹이 슬지 않게 해야 하는데요. 풍수에서 녹은 곧 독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칼에 녹이 슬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간혹 인테리어로 자석같이 칼을 벽에 붙여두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풍수상으로는 아주 좋지 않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재물운을 생각하신다면 칼은 드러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두 번째, 쌀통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조들은 예로부터 쌀알을 화폐처럼 사용하셨습니다. 그만큼 쌀은 우리의 재물운을 뜻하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큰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만약 쌀이 재물을 뜻한다면 쌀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금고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고를 의미하는 쌀통을 주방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어디에 보관을 해야 할까요? 우선 절대로 습한 곳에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쌀을 보관을 잘못하면 그 자체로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쌀은 재물을 의미한다 하였고 이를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우리의 재물을 결정짓는데 그런 만큼 정성을 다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 잘 보관해야겠죠. 주방에 쌀통을 보관하실 때에는 가스레인지와 먼 곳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화구 근처에 쌀통을 두신다면 이는 재물이 다 타서 없어지게 됨을 의미하니 꼭 명심하세요. 쌀통을 보관하실 곳이 마땅치 않으시다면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많은 곳은 피하시고 어둡고 서늘한 곳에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베란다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베란다는 풍수에서 집 밖을 의미하는데 돈과 재물을 집 밖에 두시는 분들은 안 계시지요. 그렇기에 쌀통은 집 안에 두어야 하며 재물운을 담당하는 주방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몇몇 분들이 쌀을 샀을 때 상태 그대로, 즉 포대자루에 넣어 보관하면 안 되냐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풍수는 정성을 다하는 학문이고 작은 운을 모아가는 행위라고 아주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쌀을 쌀독에 옮겨 보관하는 것은 정성을 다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에게 금은보화가 있는데 이를 그냥 탁상 위에 둘지 금고 안에 넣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해가 잘 가시나요? 돈은 우리가 정성을 쏟은 만큼 돌아옵니다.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세 번째, 주방에서 매일 가스레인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의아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풍수에서 불은 대체로 안 좋은 것을 의미하곤 합니다. 불은 모든 것을 태우는 화마입니다. 하지만 주방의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불을 제대로만 사용해준다면 이는 주방의 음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스레인지로 물도 끓이고 밥도 해먹죠. 가스레인지의 용도를 그대로만 잘 사용해 주신다면 불로 인해 운이 날아가거나 재물이 끊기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주방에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재물운을 끌어오는 방법입니다. 터무니없는 것이 아닌 풍수적 관점에서 보신다면 이해가 아주 잘 되실 것입니다. 조선시대를 생각해 보신다면 아궁이를 통해 집안에 온기를 주고 밥을 지어 먹었죠. 이런 점에서 비롯되어 현대의 가스레인지 사용도 풍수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제물복과 건강운을 의미하지요. 하지만 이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닌 실제로 불을 지펴야 하는데요. 불이 있어도 밥을 하지 않고 온기를 올려주지 않는다면 이는 집안에 찬 공기의 흐름을 가져다주고 밥을 먹지 못해 에너지의 유입이 끊기게 되는 것이죠. 집안에 찬 공기가 계속해서 흐른다면 내게 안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고 에너지의 유입이 더 이상 없게 된다면 내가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한다고 한들 일정 수준 이상 재물운이 상승할 수 없죠. 따라서 음식을 하기가 귀찮다면 매일매일 물이라도 끓여보세요. 물을 끓이는 행위는 귀찮지도 않고 냄새도 나지 않아 일상 속에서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습관을 아주 쉽게 기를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방금 말씀드린 금전운을 살려줄 물건과 반대로 절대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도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를 놓쳐 제물복을 부르는 노력을 아무리 해도 재물이 쌓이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물건의 경우 주방에 놓게 되면 큰 해를 끼칠 수도 있기에 끝까지 들으신 후 혹시나 있다면 바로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약과 약봉지입니다. 식후 먹어야 되는 약이나 물과 드셔야 되는 약의 경우 식탁에 올려놓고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풍수에서 약이 보인다는 것은 집안에 병이 있음을 암시해 건강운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또한 주방의 경우 몸에 들어가는 음식, 즉 몸 안에 기운을 넣는 곳입니다. 하지만 약의 경우 치유의 목적으로 서로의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식탁 위에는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에 약의 경우 약통에 넣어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게 좋으며 수납함이 있다면 수납함에 넣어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주방의 재물운과 건강운은 외부의 기운과 섞이지 않는 게 가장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냉장고에 붙어있는 전단지와 스티커 등이 있습니다. 외부에 좋지 못한 기운을 붙여놓는 것이기에 혹시나 우리 집에 전단지나 쿠폰, 자석 등이 있다면 냉장고에 붙이지 마시고 깨끗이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두 번째, 옷가지입니다. 식탁 또는 식탁 의자 위에 외출 후 옷을 벗어서 걸어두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특히 사업을 하거나 본업이 바쁘신 분들은 일 분 일 초가 금 같아서 옷을 아무렇게나 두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옷이 있어야 할 곳은 정해져 있죠. 안방의 옷장입니다. 옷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은 제각기 있어야 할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 안에서 좋은 운들이 쌓여서 큰 운으로 다가오는 것이지요. 따라서 옷이 있어야 할 장소인 옷장이 아니라 식탁 위 의자 또는 침대와 소파 등에 옷을 던져두는 행위를 하신다면 이런 습관을 당장 고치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세 번째, 식탁입니다. 식탁을 놓지 말라고 놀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풍수에서 말하는 좋은 기운은 집안을 흐르듯 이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식탁이 벽에 붙어 있게 되면 기운이 식탁에 막히게 되어 전체적으로 기운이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풍수상으로 좋지 않기에 조금이어도 좋으니 식탁을 벽에서 떼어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재물운을 올려줄 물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주방은 풍수에서 중요시 여기는 대표적인 공간 중 하나입니다. 집안의 금전운과 행복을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에 항상 신경을 써서 관리하셔야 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있지요. 풍수란 작은 운을 하나하나 모아가는 행위이며 이를 모아 대운을 내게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 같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도 이를 실천하시다 보면 어느새 내게 들어온 복으로 인해 재물과 행복을 성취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 작더라도 꼭 실천하시어 큰 부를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주방 풍수 내용이니 한 번 더 들으시면서 내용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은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제가 주방을 잘 관리해야 부자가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주방은 바로 가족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옛 우리 선조들은 주방에 조왕신이 있어 복을 준다고 믿었고 그만큼 대대손손 우리 가정의 운의 기운이 항상 깃든 공간이 바로 주방이죠. 하지만 주방은 음의 기운이 매우 강한 곳이기도 합니다. 음기라는 것은 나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양의 조화라는 말이 있듯이 음기와 양기를 적절히 잘 배치해준다면 오히려 금전운이 들어오고 집이 번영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어떤 물건을 놓는지에 따라 주방이 가진 음의 기운을 누르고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을 높여줄 수도 있고, 또 어떤 물건은 음의 기운에 음의 기운을 더해 재물운을 막아 돈줄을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주방에 놓게 되면 재물운을 높여주는 물건 세 가지와 재물운을 끊어버리기에 절대 놓지 말아야 할 물건 세 가지에 대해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꼭 끝까지 보시어 재물운을 얻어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첫 번째, 칼은 반드시 칼꽂이에 넣어 보관하세요. 혹시 주방에 있는 칼과 가위를 날이 보이게 보관하고 계신다면 이는 절대로 잘못된 행동입니다. 재물운이 싹 날아가게 되는데요. 주방 싱크대 밑 수납장을 보면 칼을 꽂아두는 구멍이 있죠. 왜 하필 불편하게 수납장 문을 열고 칼을 꽂아둘까요? 주방은 음기가 아주 강한 공간인데 풍수에서 칼은 차갑고 날카로우며 음의 기운이 많은 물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칼과 같이 뾰족한 것은 충돌을 의미하며 흉한 기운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주방에서 칼과 가위 등 날카로운 물건을 보관하실 때에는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 보관해야 함을 명심하세요. 칼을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납장 안쪽에 있는 칼꽂이에 보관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불편하다면 깔꽂이를 새로 구비하시어 날이 안 보이게 보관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 가정에 재물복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칼꽂이에 칼을 넣을 때는 물기를 완전히 말리신 후에 넣어 녹이 슬지 않게 해야 하는데요. 풍수에서 녹은 곧 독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칼에 녹이 슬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간혹 인테리어로 자석같이 칼을 벽에 붙여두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풍수상으로는 아주 좋지 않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재물운을 생각하신다면 칼은 드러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두 번째, 쌀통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조들은 예로부터 쌀알을 화폐처럼 사용하셨습니다. 그만큼 쌀은 우리의 재물운을 뜻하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큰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만약 쌀이 재물을 뜻한다면 쌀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금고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고를 의미하는 쌀통을 주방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어디에 보관을 해야 할까요? 우선 절대로 습한 곳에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쌀을 보관을 잘못하면 그 자체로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쌀은 재물을 의미한다 하였고 이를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우리의 재물을 결정짓는데 그런 만큼 정성을 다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 잘 보관해야겠죠. 주방에 쌀통을 보관하실 때에는 가스레인지와 먼 곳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화구 근처에 쌀통을 두신다면 이는 재물이 다 타서 없어지게 됨을 의미하니 꼭 명심하세요. 쌀통을 보관하실 곳이 마땅치 않으시다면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많은 곳은 피하시고 어둡고 서늘한 곳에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베란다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베란다는 풍수에서 집 밖을 의미하는데 돈과 재물을 집 밖에 두시는 분들은 안 계시지요. 그렇기에 쌀통은 집안에 두어야 하며 재물운을 담당하는 주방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몇몇 분들이 쌀을 샀을 때 상태 그대로, 즉 포대자루에 넣어 보관하면 안 되냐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풍수는 정성을 다하는 학문이고 작은 운을 모아가는 행위라고 아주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쌀을 쌀독에 옮겨 보관하는 것은 정성을 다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에게 금은보화가 있는데 이를 그냥 탁상 위에 둘지 금고 안에 넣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해가 잘 가시나요? 돈은 우리가 정성을 쏟은 만큼 돌아옵니다. 재물운을 살려주는 물건 세 번째, 주방에서 매일 가스레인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의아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풍수에서 불은 대체로 안 좋은 것을 의미하곤 합니다. 불은 모든 것을 태우는 화마입니다. 하지만 주방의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불을 제대로만 사용해준다면 이는 주방의 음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스레인지로 물도 끓이고 밥도 해먹죠. 가스레인지의 용도를 그대로만 잘 사용해 주신다면 불로 인해 운이 날아가거나 재물이 끊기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주방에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재물운을 끌어오는 방법입니다. 터무니없는 것이 아닌 풍수적 관점에서 보신다면 이해가 아주 잘 되실 것입니다. 조선시대를 생각해 보신다면 아궁이를 통해 집안에 온기를 주고 밥을 지어 먹었죠. 이런 점에서 비롯되어 현대의 가스레인지 사용도 풍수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제물복과 건강운을 의미하지요. 하지만 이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닌 실제로 불을 지펴야 하는데요. 불이 있어도 밥을 하지 않고 온기를 올려주지 않는다면 이는 집안에 찬 공기의 흐름을 가져다주고 밥을 먹지 못해 에너지의 유입이 끊기게 되는 것이죠. 집안에 찬 공기가 계속해서 흐른다면 내게 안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고 에너지의 유입이 더 이상 없게 된다면 내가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한다고 한들 일정 수준 이상 재물운이 상승할 수 없죠.
따라서 음식을 하기가 귀찮다면 매일매일 물이라도 끓여보세요. 물을 끓이는 행위는 귀찮지도 않고 냄새도 나지 않아 일상 속에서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습관을 아주 쉽게 기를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방금 말씀드린 금전운을 살려줄 물건과 반대로 절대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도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를 놓쳐 제물복을 부르는 노력을 아무리 해도 재물이 쌓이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물건의 경우 주방에 놓게 되면 큰 해를 끼칠 수도 있기에 끝까지 들으신 후 혹시나 있다면 바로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약과 약봉지입니다. 식후 먹어야 되는 약이나 물과 드셔야 되는 약의 경우 식탁에 올려놓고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풍수에서 약이 보인다는 것은 집안에 병이 있음을 암시해 건강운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또한 주방의 경우 몸에 들어가는 음식, 즉 몸 안에 기운을 넣는 곳입니다. 하지만 약의 경우 치유의 목적으로 서로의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식탁 위에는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에 약의 경우 약통에 넣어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게 좋으며 수납함이 있다면 수납함에 넣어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주방의 재물운과 건강운은 외부의 기운과 섞이지 않는 게 가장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냉장고에 붙어있는 전단지와 스티커 등이 있습니다. 외부에 좋지 못한 기운을 붙여놓는 것이기에 혹시나 우리 집에 전단지나 쿠폰, 자석 등이 있다면 냉장고에 붙이지 마시고 깨끗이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두 번째, 옷가지입니다. 식탁 또는 식탁 의자 위에 외출 후 옷을 벗어서 걸어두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특히 사업을 하거나 본업이 바쁘신 분들은 일 분 일 초가 금 같아서 옷을 아무렇게나 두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옷이 있어야 할 곳은 정해져 있죠. 안방의 옷장입니다. 옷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은 제각기 있어야 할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 안에서 좋은 운들이 쌓여서 큰 운으로 다가오는 것이지요. 따라서 옷이 있어야 할 장소인 옷장이 아니라 식탁 위 의자 또는 침대와 소파 등에 옷을 던져두는 행위를 하신다면 이런 습관을 당장 고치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 세 번째, 식탁입니다. 식탁을 놓지 말라고 놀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풍수에서 말하는 좋은 기운은 집안을 흐르듯 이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식탁이 벽에 붙어 있게 되면 기운이 식탁에 막히게 되어 전체적으로 기운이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풍수상으로 좋지 않기에 조금이어도 좋으니 식탁을 벽에서 떼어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재물운을 올려줄 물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주방은 풍수에서 중요시 여기는 대표적인 공간 중 하나입니다. 집안의 금전운과 행복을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기에 항상 신경을 써서 관리하셔야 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있지요. 풍수란 작은 운을 하나하나 모아가는 행위이며 이를 모아 대운을 내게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 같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도 이를 실천하시다 보면 어느새 내게 들어온 복으로 인해 재물과 행복을 성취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 작더라도 꼭 실천하시어 큰 부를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